지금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벌써 9개월이 됐죠.
우크라이나 참전 가능성이 다시 높아지고
자, 지금
대통령은 지상전 확대 가능성을
이 러시아의 이 상황을 보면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근데 이제 이 러시아의 대통령인 푸틴 대통령의 그 사주와 운기를 한번 보고 지금 푸틴 대통령의 상황이 어떻는지 우리가 한번 추측을 해봅시다. 자, 푸틴 대통령 임진년생이죠. 올해 71살입니까? 71세인가 그렇죠. 71세인가 그렇죠. 기유월에 병술입니다. 그리고 임진시죠. 이 원래 여기는 제왕신약자고 이 원래 개인 사업자이기 때문에 이 독불장군입니다. 독불장군 사주입니다. 여기는 또 관대가 있죠. 이 관대는 고집이 엄청 세죠. 그래서 어느 누구도 말릴 수가 없습니다. 특히 다 여기는 편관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원래 장군의 능력을 타고난 사람인데 아주 그 관대에다가 이 옛날 보면 장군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의 어떤 이 누구도 이 사람을 말릴 수가 없습니다.
벨타에 따르면
그래서 여기는 이제 군부를 장악하고
의제가 될 것이라고 하면서도
이 통치자가 됐죠.
정치적 상황과 국방력, 안보 문제에 대해서도
이 관대 가진 사람은 이
여기서 벨라루스 루카셴코를 좀 알아봐야
그 남말을 잘하면 자기 고집대로 하는 사람입니다.
유럽의 마지막 독재자.
그래서 지금
벨라루스는 나름대로
이 푸틴은 지금 신약 대운에 와가 있습니다.
참전하는 상황은
그래서 여기는 4년이 좋고 6년이 나쁜 운기에 와가 있습니다. 그래서 6년이 와가 있는데 올해는 임인년입니다. 임인년. 이 병이니까 이렇게 딱 보면은 이거는 수죠. 병의 수는 뭡니까? 이 관이죠, 관. 근데 귀신에 걸려 있으니까 이 나쁜 운에 걸려 있으니까 귀신이 이 관재수입니다. 관재수.
지역을 중심으로
그러면 올해 푸틴 생일부터 운이 나빠졌단 말입니다.
들어오는 것은 러시아와 군의 합동전력인 셈입니다.
그러니까 내년에도 관재수가 들려있다. 올해는 편관의 관재수, 편관 7살에 걸려있고 내년에는 또 정관 7살에 걸리는데 이 뭐 편관이나 정관이나 같습니다. 관재수는. 그런데 이제 올해 지금 문제가
가서 회담하는 것을
이제 월로 보면은
어제 18일 푸틴은 러시아군 지도부와 공식
음력 11월과 12월이 요 관살이 걸려 있습니다.
지상군이 합류될 가능성이 높.
지금 11월 달이죠. 이제 12월 달 다 돼가죠. 그러면 11월 달과 12월 관재수가 걸리가 있는데, 이 지금 연운에 관살이 들어있는데 또 달운에서도 관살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면은 올해 지금 11월 달 이제 다 돼가니까 12월 달 고정 오는데, 이 관재수는 자,
받는 상황이 그래서 우크라이나 이 기습작전 또는 이 전격 이기기만 하면
우선은 건강상의 문제.
푸틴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럼 이 건강도 지금 안 좋다는 말입니다.
고위 지휘관들을 모아놓고 작전을
지금 잘못하면은 음력 12월 1월과 12월 달에 이
건의도 받고 양동작전인 것 같습니다.
푸틴이 목숨도 날아갈 수 있다.
남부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북부
그러면 살락하면 어떻게 됩니까? 도망가야 돼.
동부와 남부 쪽의 공세를
아마 올해, 그러니까 내년 1월달, 그러니까 설시기 전에 아마 전쟁은 끝난다고 봐야 됩니다.
전력이 너무 많이
거의 끝난다고 봐야 됩니다. 푸틴이 날아가 버리면 전쟁이 끝나겠죠.
벨라루스
이 지도자가 지금 살아있기 때문에 이 사람 때문에 지금
하는 그런 전략을
전쟁이 안 끝나는데 푸틴이 죽어버리면 끝나겠죠.
지휘관들로부터 건의받은 것 같습니다.
아마 그래서 내년, 그러니까 양력으로 따지면 1월 달과
주요 장관 등과 회의를
1월 말까지 아마 푸틴의 기간입니다.
심야 연설을 통해서 현재
그래서 이때만 1월 말까지 아마 푸틴이 죽든가 도망가든가
태세를 점검했다면서 우리 국경을 수호하는
내년에도 또 관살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은 내년까지 못 버틴다는 겁니다.
준비하고 있다.
이제 결국은 건자에서 물러나는 운입니다. 이 건자에서 물러나고 이제 러시아가 새롭게 변화를 해야 됩니다.
직접 참전은
지금 그 우크라이나가 억울하잖아요.
2020년부터
민간인 시설 다 때리고 많은 국민들 죽이고 러시아가 침범을 해가지고
상태였기 때문에 만약에
우크라이나에 있는 이 도시들이 전 파괴가 됐어요.
루카셴코 자신을 몰아낼지도 모른다 하는 위기감에 쌓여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러시아는 크게 민간인 시설이나 이런 게 파괴된 게 많이 없습니다.
지난달 점령지 병력 지원은 시급한 상황이고 외면하기도
그럼 우크라이나로 봐서는 정말 억울하죠. 침범을 당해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우크라이나도 무기만 되면은 러시아의 본토를 공격해야 된다.
벨라루스 군의 참전 가능 병력은
왜냐하면 우리나라만, 자기 나라만 부서지고 러시아는 건재하고,
전문가들은 군은 수준에서 후 30여 년 동안 치른 적이 없어서 실전 떨어져 있는 상태로 전쟁의
또 많은 사람 죽이고 억울하지 않습니까? 아예 뭐 우크라이나가 뭐 힘이 좋아가지고 러시아를 정복을 해버리면 모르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15,000명 잡고 러시아 군이 벨라루스에
우크라이나도 너무 억울하니까
총 25,000의 병력,
우리 국민들, 자기들 국민들 많이 죽었으니까
한 2만 명 정도 더 투입한다면
이제 인간으로 보면 이제 보복을 하려고 하면은 이 러시아 국민들도 많이 죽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죠.
병력으로 우크라이나의 키이우까지 들어올 수
물론 러시아 국민들이 무슨 죄가 있겠습니까? 이 오너의 잘못으로 이 많은 나라의 우환을 가져오게 한 이 전쟁을 일으킨 이 오너가 문제죠.
점거할 수 있는 전투해가지고 전투를 러시아군을 물리친 경험이
그래서 이제는 우크라이나도 러시아를 본토를 공격해서 그 본토를 공격해서 러시아의 힘을 없애야 됩니다.
폴란드 등 저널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마 내년 1, 2월, 내년 2월, 양력으로 1, 2월 정도 되면은 아마 전쟁이 거의 끝날 것입니다.
국가들로 전쟁 위험이 높아져서
안 그러면은 내후년까지 가는데, 내후년
독일 DPA 통신
9월, 10월 달이겠죠. 음력 9, 10월 달이겠죠. 내년 연말까지 전쟁이 끊어진다는 말입니다.
중대 발표를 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자, 아마 푸틴 대통령의 운기를 보면은 그마 내년 양력으로 1월 달이나 2월 달 되면 아마 거의 전쟁이 끝나리라고 예상이 됩니다.
러시아의 국영방송 러시아의 가 있죠. 유가 상한제 등등.
이거는 이제 푸틴 대통령이 운이니까 푸틴 대통령이 만약에 망명을 가거나 아니면
전쟁명부서도 푸틴과 러시아 사령부의 회의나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의
죽거나, 망명을 가거나 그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될 시기가 왔다.
회담 등등은
오늘은 그 푸틴 대통령 우크라이나
제가 분석하기로는
러시아의 전쟁, 푸틴의 운명으로 보는
지금 숨어있는
예측을 한번 해봅니다. 지나고 나면 알겠죠?
내년 연말에
그리고 이제 항상 지금 우리나라 어렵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어려울 때 상담을 하세요. 그러면은 본성이 풀어드릴게요.